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박희석입니다. 오늘은 이재명 경기도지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대법원에서 이재명 경기도지사, 그냥 이재명 씨라고 하겠습니다. 이재명 씨가 선거 기간에 허위사실을 공표했다. 이 혐의에 대해서 오늘 대법원 판결이 있었습니다. 대법원은 허위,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에 대한 죄를 물을 수가 없다. 적용하기 어렵다. 그래서 무죄 취지의 파기 환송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재명 씨를 옥죄고 있던 그동안의 각종 혐의가 다 날아가게 됐고, 이재명의 지지율, 이재명의 대권 행보도 더 앞으로 본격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현재 대선 주자 지지율이 있지 않습니까? 이 조사를 보면 여전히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의원, 이 사람이 일 위를 기록하고 있긴 합니다만, 지금 현재 나타나는 추세를 보면 이낙연 씨의 지지율은 상당히 하락세에 접어들었고, 그와 달리 이재명 경기도지사, 이재명 씨의 지지율은 상승세에 지금 접어들었다. 그래서 두 사람이 지금 이런 식으로 한 사람은 내려가고 한 사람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 지금 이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오늘 이 대법원의 결정에 따라서 앞으로 이재명 씨가 더 본격적으로 대권 행보를 보이면서 그 지지율이 올라가고, 결국에는 이낙연의 지지율을 추월할 얼마, 얼마 되지 않아서 이재명 씨가 이낙연 씨의 지지율을 추월하고 대선 주자 중에서 당분간은 일 등을 기록할 가능성이 크다. 이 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팔 일 여론조사업체 한길리서치가 차기 대선 주자 지지도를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그 결과에 따르면 일 위는 역시 이낙연 씨였습니다. 이낙연 씨가 이십팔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 위는 이재명 씨였습니다. 이재명 씨는 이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낙연과 이재명의 지지율 격차는 팔 점 팔 퍼센트포인트였는데, 중요한 거는 이낙연 씨의 지지율은 하락하고 이재명 씨의 지지율은 상승하고 이거였던 겁니다. 이낙연 씨는 같은 업체가 같은 주제로 지난달에 실시했던 여론조사 때보다 사 점 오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이재명 씨의 경우에는 오 점 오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낙연은 사 점 사 퍼센트, 이재명은 오 점 오 퍼센트 하락하고 상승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 이런 추세는 다른 여론조사 결과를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지지율 수치나 아니면 격차 이런 것들은 분명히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이낙연이 하락세에 접어들었고 이재명이 상승세를 타고 있다는 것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왜 이낙연은 인기가 없느냐, 인기가 떨어지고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제 채널의 다른 영상에서도 계속 얘기를 했고 월간조선 티비에서도 얘기를 했습니다만, 여러분들 이낙연 씨가 인기를 얻은 거는 소위 문재인 정부의 총리로 있으면서 사이다 총리라는 칭송을 얻었습니다. 칭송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총리직에서 나온 이후에 정치권에 복귀한 이후에 이낙연 씨한테서는 그런 면모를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이전에 그 사람이 총리에 있을 때 했던 말들도 왜 그게 도대체 사이다인지, 뭘 그렇게 시원하다고 통쾌하다고 그렇게 칭송을 했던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식의 의견 표명 자체도 요즘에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건 제가 지금까지 계속 얘기해왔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자신의 강점, 매력이었던 거를 이낙연 씨 스스로 지금 깎아먹고 있는 와중에 사람들은 이, 이낙연 씨에 대해서 뭔가 싫증이 났다 그겁니다. 싫증, 피로감을 보이고 있다. 이제 이거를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좋게 보일 때는 이낙연 씨가 무슨 어떤 사안에 대해서 즉답을 안 내놓지 않습니까? 자기 의견을 내놓지 않지 않습니까? 좋게 보일 때는 그게 상당히 사람이 신중하다, 안정감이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싫게 보일 때는 저 사람은 정말 우유부단하다, 눈치만 본다, 답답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유권자들은 기존에 좋게 봤던 거에서 점점 이쪽으로 지금 그 마음이 흘러가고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낙연은 이제 좀 식상하다. 그리고 이낙연은 지금 현재 이 문재인 정부가 계속되는 한 별로 그렇게 자기의 정치적 주장을, 입장을 표명하는 게 별로 자유롭지가 않습니다. 이 사람은 문재인 정부 실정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사람 아닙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이 년 반 동안 총리를 했습니다. 그렇게 총리를 했기 때문에 자기가 직접적으로 관여, 개입한 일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잘못에 대해서 실수에 대해서 날카롭게 비판할 자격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재인 정부에 대한 어떤 불만을 갖다가 이낙연 씨 입으로 이렇게 대리해가지고 해소할 수 있는 기회가 아마 없을 거란 얘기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낙연 씨는 앞으로 이어질 문재인 정부의 헛발질, 더불어민주당의 헛발질에 대해서도 책임을 져야 됩니다. 총리였기 때문에 책임을 져야 되고, 혹시 이제 팔월에 전당대회에서 당대표가 된다고 하면 이 문재인 정권을 향한 비난, 비판 이런 거를 온몸으로 받아내야 될 위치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낙연 씨의 지지율은 앞으로 더 떨어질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이와 다르게 이재명은 거침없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재명은 더불어민주당 소속이긴 한데 외곽에 있습니다. 광역단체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권 핵심에서 일어나는 일들과는 사실상 표면적으로는 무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당의 부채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재명이 더불어민주당 소속이긴 하지만 이재명이 더불어민주당이기 때문에 경기도지사에 당선이 됐다. 글쎄, 그거는 좀 확언하기는 좀 어렵지만은 이낙연 씨와 비교를 했을 때 이낙연의 지금 현재 지지율은 이낙연이 분명 문재인 정부의 초대 총리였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의 초대 총리라는 후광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기록할 수 있었고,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재명은 성남시장으로서 에? 저기 대선 경선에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지지를 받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걸 또 바탕으로 해서 경기도지사에 도전을 한 거기 때문에 이낙연의 경우와는 좀 다릅니다. 부채가 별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낙연에 비해서. 그리고 다른 후보들에 비해서. 그러니까 자유로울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소위 말하는 이 정권의 핵심인 친문, 친문과 그 정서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우파 진영, 뭐 소위 보수 진영에서 봤을 때 다 똑같은 좌파 이런 것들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들 사이에서는 전혀 다르다. 거리가 멀다. 정서가 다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아주 자유롭게 자기만의 광역단체장이니까 자기가 쓸 수 있는 예산과 자기가 어? 가용할 수 있는 예산과 가동할 수 있는 조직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바탕으로 해서 경기도라는 광역단체를 대상으로 해서 각종 정책들을 갖다가 선제적으로 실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성과를 낸다면 결국에 대선에서는 그거를 자기의 업적으로 내세울 수 있는 아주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각종 급진적인 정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보좌진 참모가 써준 원고나 이들이 내놓은 아이디어를 그냥 읊어대는 수준이 아닙니다. 그 사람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상당히 거기에 대한 이해도가 깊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누구처럼 그 누구처럼 이렇게 막 원고 막 이렇게 보고 이렇게 읽는 수준이 아닙니다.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그리고 이재명 씨가 코로나 사태를 맞아서 보여준 강력한 지도력과 재빠른 실행력, 물론 그 지도력과 실행력에 대한 평가는 나중에 문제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 사람이 아주 강력한 지도력을 가졌다. 그 다음에 실행 하나는 재빠르, 일 하나는 재빠르게 한다. 빠르게 처리한다. 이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이 하는 일이 정말 어떤 성과를 내는지, 그 사람이 가는 방향이 정말 맞는지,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이 정말 타당한지, 이거는 차치하고라도 그냥 표면적으로 보이는 그 사람의 지도력과 실행력은 정말 인정할 만하다. 그런데 그와 달리 이낙연은 지금 사이다에서 고구마가 돼버렸다. 그런 지금 조롱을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과 비교를 해보면 상당히 이재명 씨는 지금 유리한 위치에 서 있었고 앞으로 이 고공행진할 가능성이 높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더군다나 여기에 이재명 씨는 광역단체장으로서의 직무수행 평가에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리얼미터가 최근에 조사한 결과 십사 일 날 발표를 했습니다. 어제 발표를 했는데 취임 이 주년을 맞아서 전국 십오 개 시도의 광역단체장 직무수행 평가를 조사한 결과 이재명 씨가 칠십일 점 이 퍼센트의 지지율을 기록해서 일 위, 일 위에 올랐습니다. 근데 이 년 전에 이천십팔 년 칠월 광역단체장 취임 한 달 뒤에 이뤄진 같은 업체의 똑같은 주제 조사에서 이재명 씨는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광역단체장 순위에서 십, 열일곱 명 중에서 십칠 위를 기록했습니다. 꼴등이었습니다. 꼴등. 꼴등에서 이 년 만에 일 등을 기록했다. 그것도 칠십일 점 이 퍼센트의 지지율로. 이거는 솔직히 좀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것도 솔직히 그 내부를 좀 면밀하게 살펴보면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어쨌든 이런 표면적으로 보이는 수치들만 놓고 봤을 때는 그동안에 지금 이낙연 씨가 보인 행보와 이재명 씨가 지금 보이고 있는 행보는 너무 다르다. 그 결이 다르다. 그럼에도 조심스러웠던 부분이 있었는데 바로 이 허위사실 공표 이거였는데 이것도 오늘 그 족쇄가 풀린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앞으로 이재명 씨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문재인 정부와 대립각을 세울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이 이재명 씨는 지난 대선 경선에서도 문재인 당시 더불어민주당 경선 후보를 향해서 아주 날카로운 공격을 했습니다. 그 결과 친문으로부터 거의 무슨 배신자, 역적 취급을 당했지만 어쨌든 그럼에도 끝까지 살아남아서 지금 경기도지사가 됐고 지금은 또 여권의 주요 대선 주자로 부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지사는 이제 광역단체장이기 때문에 뭐 세제, 부동산 이런 거에 대해서 자기만의 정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문재인 정, 문재인 정부의 정책과 배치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더 급진적인 정책을 내놓으면서 이거를 따라오지 못하는 문재인 정부를 갖다가 저 무능한 것들 하면서 이렇게 비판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꼬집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문재인 지지율은 임기 후반으로 점점 갈수록 임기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문재인 정부의 지도력 이런 거, 조직 장악력 이런 건 떨어질 수밖에 없고 문재인의 지지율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와중에 이낙연 씨는 그게 무슨 줄인지는 모르겠지만 썩은 동아줄인지 뭔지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줄을 잡고 있어야 됩니다. 문재인이라는 줄을 잡고 있어야 되고 친문이라는 줄을 잡고 있어야 됩니다. 그걸 놓치게 되는 순간에 자기의 대권 도전은 물거품이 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재명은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재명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부채가 없습니다. 이재명은 문재인 정부를 공격하면서 소위 말하는 중도 보수층의 지지까지 흡수할 수가 있습니다. 일부, 일부 흡수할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럴 가능성이 아예 없다고 보십니까? 저는 근데 그거하고는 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윤석열 검찰, 검찰총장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윤석열 검찰총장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 윤석열은 박근혜 탄핵 정국 당시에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특검 있지 않습니까? 이 특검에서 사실상 수사를 지휘한 사람이 바로 이 윤석열입니다. 이 윤석열은 문재인이 집권한 이후에 서울중앙지검장이 됐습니다. 서울중앙지검장이 됐는데 소위 우파 진영에서 비판하는 적폐청산 작업에 따른 고소 고발 있지 않습니까? 요거에 따른 수사를 진행한 게 바로 이 서울중앙지검입니다. 한마디로 우파 진영에서 봤을 때 윤석열은 문재인의 칼잡이, 문재인의 주구, 문재인의 충견, 이런 비난과 조롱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지금 윤석열의 위상은 어떻습니까? 지금 윤석열은 소위 이 사람이 현직 검찰총장인데도 야권의 대선 주자, 이 사람이 왜 도대체 야권으로 분류가 되는지도 잘 모르겠지만 야권 대선 주자 중에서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지율 일 위. 지금 이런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불과 삼 년 만에 윤석열, 문재인의 충견 윤석열에서 야권의 대선 주자 일 위 윤석열이 돼버린 겁니다. 이런 상황을 봤을 때 이재명 씨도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가능성이 있느냐? 여러분, 윤석열 지지하는 분들 혹시 계신다면 윤석열 씨를 왜 지지하십니까? 윤석열이 문재인 집권 기간에, 아니 검찰총장이 되고 나서 그 야당이라는 사람들이, 국회의원들이 변변한 저항, 문재인 정권의 불의, 불공정 이런 것들을 비판하면서도 변변한 저항 한번 해보지 못했지 않습니까? 그와 달리 윤석열은 검찰총장직에 있으면서 유일하게 문재인 정권에 대항하는, 유일하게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법치를 지키려고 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국민들한테 보여줬기 때문에 그 대한민국의 가치, 대한민국의 근간, 대한민국의 법치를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우파 진영에게서 대선 주자로 지금 입에 오르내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재명 씨가 만약에 문재인 정권을 아주 신랄하게, 아주 날카롭게 공격을 한다. 그러면 지금 현재 우파 진영에서 이재명 씨 지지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재명 씨는 문재인 정권을 갖다 공격하는데 제일 선봉장이 돼가지고 아주 신랄한 공격을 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재명 씨가 오늘 대법원에서 무죄 취지 판결을 받았는데 이 판결을 듣는 순간에, 이 선고를 듣는 순간에 가장 불안해했던 사람은 누구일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낙연 씨. 이낙연 씨는 뭐 지지율 일 위를 뺏길 가능성이 크긴 하지만 어차피 그 지지율이야 제가 얘기한 것처럼 문재인, 문재인의 후광에 따라서 얻은 자기 자력으로 이룬 거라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그렇게 아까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재명의 대권 행보에 따라서 불안해할 사람은 바로 문재인입니다. 문재인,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이재명이 대선 주자, 대선 주자 중에서 지지율 일 위를 기록할수록 아마 문재인과 이 정권 핵심들은 밤잠을 자지 못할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재명이 지금 이제 이 대법원 선고, 무죄 선고를 받는 순간 이낙연 대세론, 물론 그 전에도 이낙연 대세론이라는 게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잘 모르겠지만 정체 불분명한 거긴 하지만 이낙연 대세론은 이제 끝났다. 그리고 문재인의 임기 후반기는 상당히 시끄러울 것이다. 왜? 이재명이 문재인 정부를 아주 날카롭게 공격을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예, 오늘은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